안녕하세요, 캐슈넛입니다. 오늘은 예, 며칠 지나긴 했는데 스릴러파크 요 올해 새로운 예, 할로윈 이벤트죠. 예, 요거에 대해서 좀 알아보려고 합니다. 어, 우선 유령 챌린지라고 있는데 요거는 요 비슷한 이벤트가 많죠. 예, 지난번에는 고래 대피소 얻는 이벤트도 있었고 그거랑 똑같습니다. 안에 내용은 똑같고요. 병사훈련 뭐 이런 거, 퀘스트는 내용, 이거 디자인은 좀 다르지만 이름하고 디자인 다르지만 퀘스트는 같습니다, 거의. 그래서 일 일차부터 이렇게 어느 정도 클리어를 했고요. 그리고 공포의 계약이라는 것도 이런 거 많았죠. 조각상을 만들고서 예, 이 보상을 받는 거. 그리고 칠 일간의 공포는 뭐 그냥 이렇게 매일 출석하면은 이렇게 하나씩 주는 거고요. 이제 이 앞에서 얻은 걸로 예, 티켓을 얻으면은 이제 여기서 살 수 있는 거. 다만 이번에 좀 달라진 게 있는데요. 여기에 요 칠천짜리 보석짜리로 사면은 원래 칠천 보석을 다시 돌려주는 거는 원래 있었고, 여기 구백구십구 골드짜리를 사면은 어, 보라색 전, 그 정예 대피소를 하나 주는 거는 예전부터 있었는데, 여기 상점에서도 하나 더 있어서 원 플러스 원이었거든요. 근데 이번에는 이 상점에서는 대피소 스킨이 없습니다. 예, 요, 요것도 똑같죠. 레이더 기지 뭐 자원 채집하면은 뭐죠? 집결로 잡아야 되는 좀비를 소환을 할 수 있고요. 이것도 똑같죠. 위치만 좀 달라졌어요. 여기서 얼마 이상 구매를 하면은 이렇게 아이템을 주는 이런 거는 예전부터 있었습니다. 그래서 공포의 인형극에서 저는 예, 장비 팔아서 얻은 골드로 대피소 스킨을 살려고 구매를 했고요. 이 공포의 계약 요거가 좀 지금 어려운데요. 저는 다 농장으로 집어넣었습니다. 농장으로 집어넣은 이유 중에 하나는 지난번 예, 요 고래 대피소 요 얻는 이벤트 때도 다른 유저 네 명과 함께 하면은 조각상 만들기가 힘들더라고요. 그걸 어떻게 알게 됐냐면은 여기 보시면은 요거를 열으면은 일정 확률로 이, 요 혼령의 실과 요 혼령의 병을 주는데요. 이걸 열어보겠습니다. 스물, 이제 이백팔십사 개죠. 네, 요거는 이백팔십사 개를 주는데 이 조각상 만드는 요 아이템은 더 적게 줍니다. 대략 칠십 퍼센트 정도를 주네요. 육십구 퍼센트. 칠십 퍼센트, 그러니까 삼십 퍼센트 정도 적게 주는 겁니다. 예전 이벤트에서는 고래 대피소보다 더 이전에 이런 유형의 이벤트에서는 거의 일 대 일 이상, 일 대 일 점 일에서 일 점 이 정도를 줬습니다. 백 개를 열면은 한 백십 개에서 백이십 개 가까이도 줬었죠. 그러면은 이제 네 명이서 하면은 충분히 만들었습니다. 근데 지금은 여기저기서 보면은 네 명이서 하는데 여기 있죠? 요 좀비를 천 마리를 다 잡아도 완성하기가 힘들다는 사람이 많습니다. 예, 지난번 그 고래 대피소 때부터도 그랬는데요. 예, 방금 전에 보신 것처럼 그렇게 일 대일 교환 비율이 안 나오기 때문에 그래요. 그래서 저는 이걸 어떻게 클리어하냐, 농장에 들어가 줍니다. 농장에서 아무것도 안 해도 이게 쌓여요. 여기 보시면 자원 채집을 하면은 일정 확률로 선물 꾸러미를 준다고 되어 있죠. 제가 여기서는 좀비도 안 잡고 레이더 기지도 안 하고 있는데 오직 자원 채집만으로 이렇게 인텔도 많이 보였죠. 농장에서는 이 하나만, 본계정 하나만 몰아줍니다. 이게 사만 이천이었나 그럴 겁니다. 아마 한 사람이 해야 되는 몫이요. 삼만 칠천팔백. 이게 아직 기간이 육 일이나 남아있기 때문에 나머지 기간 동안 계속 채집을 하면은 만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다음 농장도 가볼까요? 마찬가지로 여기서도 농장으로만 먼저 올려줍니다. 이렇게 올려준 다음에 지난번 고래 대피소 이벤트 때 했던 거를 기억, 생각해보면은 대략 한 오만 정도를 올렸던 것 같아요. 사만? 오, 사만은 훨씬 넘었고 오만에, 오만 팔천 정도? 육만은 좀 안 됐던 것 같고요. 이게 합쳐서 사만 이천씩 합쳐서 그러니까 팔만 이천, 팔만 사천을 해야 되는데 예, 그 중에 육만 가까이를 농장에서 해주면은 본계정에서는 나머지 이만 정도만, 이만 좀 넘게만 채워주면 되죠. 그러면은 다른 사람과 함께 했을 때 사만 이천을 채워야 되는 거, 예, 그 부담이 많이 줄어들게 되겠죠. 그래서 저는 지난번 이벤트도 그렇고 항상 요 이벤트 때는 거의 다른 사람과 했던 거는 하나 정도만 다른 사람과 했고 거의 다 나머지는 농장으로 채워서 제가 했었습니다. 그래서 이건 농장으로 채워서 하시는 게 좋고요. 기간이 아직 육 일이나 남아있기 때문에 지금 이십사 일부터 시작을 했죠. 이제 삼 일 지났어요. 삼 일 지났는데 삼만 칠천팔백을 했죠. 한 사람당 사만 이천을 해야 되는데 거의 사만 이천 가까이를 한 거죠. 삼 일 동안. 그럼 나머지 육 일 동안 채우면은 이만 정도 할 수 있을 걸로 보입니다. 그럼 나머지 이만씩만 채우면 되기 때문에 한 사람이 해야 되는 몫이 사만 이천이죠. 사만 이천 곱하기 네 개니까 십육만 팔천을 해야 되는데 그럼 이만씩 해서 팔만씩만 하면 되죠. 그렇게 되면 저는 이건 농장하고 하고 있습니다. 어차피 농장에는 이런 거 없어도 되잖아요. 없어도 되니까 말고 본계정에만 몰아주는 겁니다. 네, 다음으로 요 이벤트, 공포의 인형극 이벤트에서는 요걸 하면은 이십오 레벨 이상을 되면은 계속 점수를 올려서 랭킹을 하는 게 있는데요. 랭킹 보상으로는 요 대피소를 줍니다. 대피소에는 기병 공격력과 데미지 감소가 있고요. 일 등부터 십 등까지한테는 연구를 주고 그 다음에는 칠 일, 삼 일, 일 일을 줍니다. 어차피 저는 이거는 무과금으로는 힘들기 때문에 도전을 그냥 애초에 하질 않고 있고요. 그냥 요 이십오 레벨까지 해서 황금 조각 열 개, 여기서도 열 개, 여기서도 열 개죠. 요거 먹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. 이상으로 올해 할로윈데이 이벤트 스릴러파크를 알아봤습니다.